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명선이라고 합니다.
투자해방 이광수입니다.
예, 민생경제 지킴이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느 프로그램이든 첫 회가 가장 어렵다고
예.
음,
하는데 정말 소장님이 첫 회 첫 테이프를 끊어주셔서 또 흔쾌히 섭외 요청에도 응해주셨다고 해서
그러게요.
제가 뭐 맨날 뭐 민생경제 이슈 파이팅하거나 이슈 해설하러 가고 또 때로는 뭐 이제 시사평론이나 사회평론하러 가는데 매불쇼 경제편에도 얼마 전에 이광수 의원님하고도 갔다 왔었는데 거기서도 주로 이제 어 생활 속에 꼭 유용한 돈 아낄 수 있는 정보, 돈
음,
음.
버는 정보 이런 걸 주로 드리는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투자란 말이 들어갔고 너무 이제 부담돼가지고 막 고민을 좀 하고 왔죠.
음,
아니, 그렇지 않아도 저희 이 프로그램 정식 시작하는 오프닝의 첫 손님으로 지금 소장님을 강력 추천하셨어요, 여기 위원님께서.
아, 아유 아유 영광입니다.
그 진짜 두 분이 거기 매불쇼에서 첫 만남을 하셨던 거죠?
예. 예, 그 전에는 전 많이 뵀죠.
음,
어, 부동산 정책 설명하실 때 아주 쉽고 설득력 있게 해주셔서 꼭 한번 저분 만나야겠다 했는데 매불쇼에서 만난 거예요.
음.
근데 그때 매불쇼가 제가 출연한 매불쇼가 대박이 난 거예요. 뭐, 막 지금 뭐 한 칠팔십만 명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시청자
음.
아니, 여기서 잠깐.
숫자가.
위원님이 나오고, 나오셔서 대박 난 게 아니고 소장님 때문에 대박이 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는 지금 우리가 주인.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laughs> 소장님,
<laughs> 이호님 띄워드리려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저는 소장님을, 저도 이제 많이 언론에서 좀 뵙고, 신문에서 뵙고 이제 뵀는데, 실제로 뵌 건 매불쇼에서 처음 뵀는데요.
소장님 농담.
예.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린이 같았어요.
음.
제 느낌은. 어, 근데, 어, 이게 니체 아시죠?
음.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인간의 그 정신의 삼 단계가 있는데, 어린이 같은 단계가 최고의 단계다.
음.
왜냐하면 솔직함과 당당함이 아이들은 있잖아요. 근데 그 솔직함과 당당함이 새로운 걸 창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 진짜 이 과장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소장님을 딱 뵈는 순간 딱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솔직하고 당당해요.
어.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분이라는 느낌이 들었죠.
예.
아, 여기 후광이 비치나요?
아, 너무 쑥스럽습니다.
아니 진짜 저는 어리, 어린이 같으세요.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사실은 한번 뵙고 제가 어, 약간 잠 못 이루기도 했습니다.
어.
네, 네.
아이고.
아, 지금 이 진심을 한 말씀이에요. 제가, 예.
잠 못 이루.
아, 예.
<laughs> 아이고, 이거 방송에서.
사실 저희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는 곳이니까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투자라는 것에 대해서.
예. 제가 그 참여연대라는 시민단체 일할 때 그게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하는 유명한 캠페인이 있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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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 뭐 재벌 대기업들의 횡포나 어떤 오너들의 리스크를 소액주주들이 주식으로, 주식을 가지고 문제제기하자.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음.
주주총회에 참여하고 주주들 의견도 내고.
음, 음.
그럼 주식 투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본인의 주식 가치를 띄워서 시세차익을 노리는 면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이천십팔 년도에는 대한항공에서 주주총회에서 조양호
네.
음.
회장이 연임이 부결되는, 그것도 소액주주 운동의 연장선상에서 국민연금이 사회책임 투자하면서 결합돼가지고 어, 오너 리스크를 치-, 자꾸 일으키는 오너는 이사에서 떨어뜨린다라는 전례를 남겼죠.
각자 생각하시는 건강한 투자, 또 뭐 요즘 건강한 투자의 어떤 경영적인 단어로 얘기되는 게 이에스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측면에 대해서도 각자의 생각을 조금 저는 듣고 싶습니다.
음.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저는 일종의 좋은 투자, 이에스지 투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저는 기본적으로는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기업에 투자해 놓고 뭐 주식이 오르거나 바라는 게 아니라 기업이 좋은 길로 가기 위해서 인도해주고 그리고 또 뭔가 또 참여도 하고 뭐 주총에 가서 발언도 하고 이런 것들이 성숙할수록 그 기업도 주가가 오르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길로 가고 있어요. 최근에도 참사가 일어났지만 예를 들면 기업도요, 그런 사고가 일어나면 주가 엄청 빠지고요.
음.
그러면 이제 주, 주주들 입장에서도 이건 짜증이 나는 거거든요.
이와 관련해서는 사람들이 소비하는 피읍 무슨 빵에 대한 그 소비 붐과는 다르게 이 피읍빵이 SPC 회사의 제품이라는 걸 소비자 입장에서는 매치를 잘 못 시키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에스피씨의 안전사고 문제로 결국은 피읍빵에 대한 매출 감소라던가, 네, 오늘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예, 매출 감소했더라고요. 그 인기 좋은 빵도. 예.
음. 그리고 누군가는 아침 출근 시간에 피읍 무슨 제과점 앞에서 이제 일 인 시위를 하거나 아니면 그 앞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캠페인을 진행하는 모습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노동자들의 건강, 모든 것들을 책임져야 하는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사고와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라는 걸 정당한 소비자의 입장에서 알리는 게 되는 거고, 예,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켜서 결국은 이제 에스피씨라고 하는 회사에 어떻게 보면 너희 회사 잘 되고 더 건강해지라는 질책이 되는
그렇죠, 그렇죠.
예.
거니까요. 네, 그런 차원에서
맞습니다.
지금 모기 한 마리가 날아다니면서 어우, 자고 있었어요.
보면
아니, 지금 우리 사회를 위한 중대한 논의라고 했는데 모기님께서 떼기!
<laughs> 그
모기님 저리 가라!
어쨌든 그 그러니까 에스피씨도 얘기 드리면 예전 같으면 이랬어요. 아, 조용히 좀 해. 나 매출 줄잖아. 그런데 저는 이 사회적인 이런 운동들 그리고 사람들의 예를 들어서 불매운동 이런 게 그 기업을 위해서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기업이 개인하고요, 법인도 사실은 법인격을 갖고 있잖아요. 가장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똑같은 인간으로 취급해요.
예.
그러니까 법에서는.
네.
근데, 예, 근데 가장 다른 점이 뭔지 아십니까?
권리 주체죠. 예.
홍 기자님?
어떤 건가요?
법인은요, 영원히 산다는 걸 전제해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리고 개인은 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법에 있는 거죠. 근데 법인은 영원하다는 걸 전제해요. 그래서 중요한 건 기업을 경영하거나 투자자들이 볼 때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이 사회적 문제를 이슈화시키는 건 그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음, 그러네요.
예를 들어서 지금 묻고 가요. 그 계속 문제가 나잖아요. 차라리 지금의 이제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또 여기서 좋은 기업으로 탈바꿈 나면 그 회사의 지속 가능한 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예.
음, 음,
지금의 이런 사회적 논란도 예전에 뭐 언론에 뭐 광고 내고 이렇게 해서 막고 이러잖아요.
음,
사실은 이렇게 사회적으로 더 공론화 될수록 기업한테 도움이 된다.
예.
그리고 대한민국 기업들한테도 사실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죠.
음,
예.
어.
얼마 전에 실제로 에스피씨가 그 제빵 노동자들의 갈등이 있었잖아요.
어.
투쟁이 있었고, 어, 오늘 사회적 합의를 잘 합의 발표됐어요.
네.
오.
그다음에 그 산재 사망사고 유가족들하고도 잘 합의를 하고 장례를 잘 마쳤거든요.
네. 음.
그럼 당연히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에스피씨에 대한 불매를 뭐 계속 유지하는 분도 있겠지만 다수 국민들 입장에서는 가맹점주들
그쵸.
음,
생각해서도 그러면 이제 인근의 경쟁 빵집이나 개인 빵집을 가시던 분들이나 아예 발길 끊었던 분들 입장에서는 좀 가볍게
그쵸.
음,
우리 개인이 가진 작은 양심에 의해서 그래 좀 해결됐으니까 거기 내가 다시 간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당연히 가맹점주들도 살 것이고, 그럼 가맹점주들 고용되어 있는 청년 알바 노동자들이나 뭐 일반 직원들, 직원들도 급여를 뭐
음, 네.
맞습니다.
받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고, 그다음에 회사의 매출도 올라가면 이제 다시 주가도 조금 더 정상화될 거고, 그러면 주식 투자하셨던 분들도 배당이든 뭐 시세 차익이든 조금 유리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그럼요.
음,
저는 한국 사회의 투자를 이렇게 선순환 구조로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음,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아유 내가 어떻게 그것까지 지금 생각하냐, 당장 당장 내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이 없어 투자하는 건데 단기 시세 차이로 노려야지.
네, 네.
저는 그 마음도 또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각자 도생의
그렇죠.
음,
시대에서 또 사회 안전망이 부족하고 노후는
그렇죠.
네.
불안하니까, 또 아이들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 이자비, 교통비는 엄청 들어가니까 월급 들어왔다 그냥 바로 나가니까, 예, 뭐
음. 아니, 잠깐만, 그걸 어떻게 빨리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랩, 랩
자, 이제, 잠깐만.
달달
수준인데. <laughs>
교육비, 주거비, 이자비, 교통비, 어우, 예.
외워놨어요. 육 대 부담인데 저 말고는 못 외우더라고요. 예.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뉴스공장이나 매불쇼 가서 맨날 이야기해줘도 그분들 맨날 물어봐요. 정영진 씨, 최욱 씨, 김어준 씨 맨날 방금 뭐라고 그러셨죠? 그 여섯 개가 뭐죠? 막 메모를 하고도 못 외워요. 근데 저는 매, 매일처럼 그 비용을 우리 서민들한테 줄어들여야지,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노후도 덜 불안하고 출생률도 올라갈 거다.
아, 아, 네.
그리고 그렇게 생활비가 절감되면 그걸로 또 투자 여력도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저금이나.
음, 음,
그러면 자본주의도 도움되고 소비의 여력, 저축의 여력, 투자 여력.
네.
어, 소비가 당장 활성화되면 내수가 활성화되죠. 저금을 하게 되면 은행기관들이나, 은행기관들, 금융기관들이 활성화되죠. 또 금융기관 돈 빌리는 분들이 그 우리 국민들의 예금으로 돈도 빌릴 수 있게 되죠.
음,
그럼요.
그 다음에 투자도 하게 되니까 이제 부동산 투자는 좀 별개로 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주식 투자 위주로 하면
네, 네.
음,
그런 한국 경제 발전에, 기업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다 자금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기업들의 운영자금, 투자자금으로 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결국은 동맥경화를 미리 미연에 방지하는 차원이 되기도 하고요.
예.
음,
그로 인해 건강한 생태계가 조성이 된다는 건데, 건강한 생태계가 조성되는 데 있어서는 기본 시스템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예.
음,
자연적으로만 놔둬서 깨끗해질 데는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외부적인 거 그리고 내부적인 거 이런 것들이 합쳐졌을 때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지속 가능한 건강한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그쵸. 거기에 연결고리의 가장 강력한 힘은 사실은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돈하고 연결되면 그 변화를 더 강하게 요구할 거예요.
예.
음.
안전 중요해. 내 주가 떨어지니까. 그리고 노동자들의 인권도 중요해.
음.
이렇게 강력하게 요청할 거라고요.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질수록.
아, 그러면 당장 올해 말 내년 초, 특히 내년에 주주총회에서 가장 화두가 되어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안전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예.
어, 너무 이미 그렇게 돼가고 있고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어,
네, 제가 오늘 그래서 일부러 근조를 차고 왔잖아요.
음, 네, 네.
그게 기업의 차원이든 사회적 차원이든 이 안전이 기본되지 않는 사회에서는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며 또 그렇게 자꾸 안전사고 발생한 기업에 누가 투자를 할 것이며 하고 싶을 것이며 또 사회적으로도 맨날 이런 불안한 그 예를 들면 남북관계의 불안이든 아니면 오너리스크의 불안이든 아니면 막 권력층이 주가 조작을 하는 불안이면 어느 내, 내국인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믿고 기분 좋게 흔쾌히 투자를
음, 음,
맞습니다.
하겠어요. 뭔가 계속 사고가 생기고 불안하고 위험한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도 안전은 기본, 그 다음에 굉장히 공정하고 투명한 투자 환경, 이것은 매우 기본적인 전제다. 이게 안 되면 사람들이 투자도 안 할 겁니다.
네.
예, 그 사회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것이고요.
음.
한 십 년 전에 왜 중동의 자스민 혁명 있었잖아요.
아, 예, 예.
그때 이제 중동에 한번 출장을 갔었어요. 그랬더니 그때 아내가 저한테 자기가 뭐 종군 기자냐고 거길 왜 가냐고 <laughs> 이랬는데 어쨌든 한번 갔었는데 그래서 중동 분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아, 사실 이런 리, 뭐 위험, 위험 지역인데 괜찮냐 물어봤더니 그분들이 뭐라는지 아세요?
아,
최소한 한국에서 와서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오,
매일 미사일 맞고 이러는데 <laughs> 내가 보기에 자기네들이 한국이 제일 위험한데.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예,
안전이라는 건.
어.
예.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그게 가정이든 사회든 국가든 기업이든 사실은 앞으로는 안전도 훨씬 더 중요해질 것 같아요. 어.
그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최근에 이런 걸 봤는데 이제 정권이 새로 바뀌면서 사람들의 기대 심리라는 게 있는데 그 기대 심리만큼 어떤 정권이든 정부에서 행동이 굼뜨거나 아니면 변명으로만 일관할 때 그 책임을 묻게끔 되어 있잖아요. 근데 최근 일 년에 벌어진 일들과 관련해서 어, 이런 나열을 해놨더라고요. 외교 참사, 국방 참사, 안보 참사, 경제 참사, 이제는 행정 참사까지.
결국은 참사공화국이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뭐 주권자들의 자연스러운 비판이라면 어, 정부가 전면적으로 쇄신하는 것으로 답을 해드려야겠죠. 안 그러면 국민들이 이제 정부에 대한 불신이 더 커져가면 정부도 국정을 운영할 동력이 떨어지는 거고, 정부가 경제 주체는 아니지만 경제 정책을 통해서 시적절한 여러 가지 경제 조, 정책 조치를 통해서 경제를 더욱 위기를 극복하거나 아니면 활력을 더 불어넣을 수는 있잖아요. 네, 어, 그런 면에서 어, 그런 국민들의 주권자들의 비판을 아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큰 쇄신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